상쾌한 가을바람이 설레는 요즘이죠. 자, 오늘도 코스 조건이 어제와 비슷합니다. 구름이 조금 끼어있는 날씨고요. 기온이 현재는 섭씨 이십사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총상금이 십이억 원이고요. 우승상금 이억 천육백만 원이 걸려있는 이번 대회죠. 자, 올해도 아시안 투어와 케이피제이 코리안 투어가 공동으로 주관하는 대회입니다. 일 라운드에서 어, 백삼십이 명의 참가 선수 가운데 마흔 명이 언더파를 쳤습니다. 네, 어제 한 쓰리 언더, 포 언더파 정도가 선두가 아닐까 많은 분들이 그 정도로 예상을 했었죠.
그렇죠. 네. 아, 좋습니다. 네.
날카로운데요. 지난해 이 신한동해오픈 우승 전에도 그 전에 아시안 투어에서도 이미 일 승의 경험이 있죠.
그렇죠. 네. 네, 지금 리차드 리 선수가 이제 어, 퍼트를 하기 전에 이제 퍼터 헤드를 지면에 이렇게 살짝 두드리는 어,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좋은 각도에서 안병훈 선수의 공략.
아, 네.
네, 오늘 버디가 벌써 여섯 개째예요.
그렇습니다. 네.
아, 이게 그대로 들어갔네요. 네 번째 샷이 그대로 홀로 들어가는 박준섭 선수입니다. 오 번 홀의 송영한. 어, 굉장히 날카롭죠?
어, 네.
네, 송영한은 버디 성공.
네. 그래서 이제 아까 제가 이제 provisional을 하나 플레이를 하고 가는 게 어땠을까라고 이제 생각했던 이유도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았는데요. 그 절면 위치에 그 물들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어우, 그대로 샷을 했는데요.
어, 그대로 쳤네.
그것도 올라왔습니다.
와, 이게 올라왔습니다. 네.
네.
아, 이건 정말 묘기에 가까운 샷이네요. 네.
저기서 백스윙이 나온 것도 참 신기하네요.
아, 글쎄요. 네. 야, 이거 대단하네요.
들어가네요. 예.
네.
대단한 집중력이고요. 위기가 될 수도 있었던 상황을 버디로 연결시키는 참 집중력.
그렇습니다. 네. 아, 두 선수가 또 이 연장전을 치를 때 이 서로를 격려하는 그런 모습도 참 보기 좋았죠.
예.
들어갑니다.
됐습니다. 네.
황중곤. 어제 경기 내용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음에도 후반에 조금 아쉬움이 있었어요. 오버파를 기록했던 황중곤인데요. 안병훈의 세 번째 샷. 네, 경사도 있지만 참 강력한 샷이긴 하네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이태훈 선수가 갈 길이 바쁘긴 하죠.
안병훈 선수도 버디를 기록하면서 다시 공동 선두가 됐습니다.
안병훈 버디. 이 페이드 샷을 굉장히 잘 치는 이형준 선수인데요. 육 번 홀의 세 번째 샷입니다. 어, 샷하는 모습이 아주 편안하죠. 이형준 버디 기회. 칠 번 홀입니다. 김태훈. 오, 들어갈 뻔했네요.
어, 네. 멋진 샷입니다. 김태훈.
이형준의 버디 퍼트입니다. 네, 단독 선두가 되는 이형준입니다.
됐습니다. 네. 네, 이형준 선수가 이제 버디 펫을 성공시키자마자 <laughs> 지금 같이 플레이하는 김시현 선수는 공을 놓고 바로 어, 다음 샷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안쪽에다 놓고 쳐서 좀 정타를 맞히지 않으면서 부드럽게 치는 칩샷도 구사를 한다, 뭐 그런 얘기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 잘했네요.
아, 지금 핀 쪽으로 내려가네요.
어, 대단합니다. 네.
아주 감각적인 샷. 장익은.
어떻게 본인이 친다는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이제는 좀 최호성 선수의 스윙이 예측이 좀 가능합니다.
그 프로 선수들에게 그런 질문 많이 하잖아요. 진부한 질문이긴 한데 골프를 안 했으면 어떤 일을 했을 것 같나요? 라는 질문을 예전에 그 최호성 선수에게 한 적이 있었는데 들어갑니다.
됐습니다. 김태훈. 왜 일 번 홀을 이렇게 어려운데 굳이 이렇게 해야 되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또 반면에 이제 멀리 치는 한 선수는 뭐 나는 참 멋있는 홀 같다, <laughs> 좋은 홀 같은데 왜 그러냐 이제 뭐 그러면서 농담을 주고받았었습니다.
네. 떨어집니다.
됐습니다.
됐네요.
네.
이 국적은 짐바브웨인데요. 이 대학을 미국에서 다녔죠. 버지니아 공대에서 이 회계학을 전공했었던, 졸업을 했네요. 이 학위를 받았던 스캇 빈센트입니다.
야, 네.
그 확실히 어제보다는 팔 번 홀의 두 번째 샷이 좀 짧게 잡히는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이 번 홀에서 버디했고 팔 번 홀에서 두 번째 버디. 어제도 보기 없이 버디 여섯 개를 기록했었고요. 오늘도 보기 없이 버디 두 개째 단독 이 위가 됩니다. 이 최호성 선수의 그 에임하는 곳이 약간 오른쪽을 많이 보는 건가요? 아니면 그 스탠스를 굉장히 닫고 샷을 하는 건가요? 들어갑니다.
<laughs> 네.
왼쪽 러프에서 최호성.
아, 좋은 샷이네요. 네.
지금 샷은 정말 노련하죠.
그렇습니다.
선두와 이제 한타차.
네. 전홀의 보기를 바로 만회했습니다.
네. 티샷은 제일 좋지 않은 자리였는데요. 세 선수가 다 버디하죠.
네, 그렇습니다.
십이 번 홀의 맹동섭. 제네시스 포인트 이 위를 달리고 있는 맹동섭 선수입니다. 아주 과감하게 공략했네요. 핀 앞쪽.
네, 맹동섭도 버디.
오늘 버디만 세 개 기록하고 있는 맹동섭. 네, two on을 노렸습니다만 그린 오른쪽 앞에 있는 벙커에 빠졌던 박상현 선수고요.
아, 정말 멋지게 공을 띄워 올립니다.
지금 탄도가 정말 높게 잘 나왔죠. 아, 네, 공동 선두가 됐습니다.
드디어 공동선두가 되네요.
박상현.
나인 언더파 경기를 마친 이형준과 공동 선두가 됩니다.
또 한 번의 멋진 웨지샷을 보여줬던 박상현.
됐네요. 단독 선두.
두 홀 연속 버디를 잡아내면서 단독 선두가 된 박상현.
그 일본에서 한국에 올 때마다 여기에 와서 연습 라운드를 했다고 합니다. 자, 문도엽의 십사 번 홀 버디 퍼트입니다.
어려운 퍼트인데 멋지게 성공하는 문도엽.
성공이네요. 스캇 빈센트.
음, 잘했습니다.
좋아요.
아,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네. 네, 이런 세리머니 오래 기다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좀 계속해서 타수를 잃고 있어서 어, 좀 불안불안했었는데 어려운 파스리홀에서 긴 거리에 버디 펫이 들어갔습니다.
<laughs> 예.
지금 박상현 선수는 본인이 원했던 것보다 조금 임팩트가 강하게 들어가면서 어, 경사를 뚫고 갔죠. 아마 좀 머릿속에서 결정이 잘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분명히 덜 보고 강하게 칠지 아니면 좀 많이 보고 태울지 이런 고민을 했던 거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두 번째 보기, 어, 십 번 홀에서 보기를 했고 십칠 번 홀에서 다시 한번 보기가 나오면서 나인 언더로, 어, 이형준 선수와 다시 공동 선두가 됩니다. 네, 아직 그 한 홀이 남아있지만 이제 박상현 선수가 공동 선두, 이 라운드부터 벌써 이렇게 선두 경쟁이 치열하죠.
네, 정말 아, 이형준 선수가 최근 상승세가 무섭고 가을 사나이라는 그 별명이 아, 정말 잘 어울릴 정도로 어, 지금 일, 이 라운드 계속해서 좋은 플레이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렇게 선두권 보시는 것처럼 한국 선수들이 압도적인 경기력을 아시안 투어 선수들을 상대로 보여주고 있고요. 이 스캇 빈센트 선수가 아시안 투어 선수 중에서는 가장 좋은 성적입니다.